날이 되면은 일단 애드온 맵 시리즈 중에서 좀 어려운 맵 쪽으로 간다면 일단 첫 번째 스페이스 조키, 그 다음에 뭐 2019, 그 다음에 뭐 투이블라이즈 등등의 그런 다수의 한 어려운 맵들 한 100가지가 준비가 되었기 때문에 이런 100가지를 다 녹화를 떠야 되고 다 또 진행하려면 저희끼리 좀 호흡을 많이 맞춰봐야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기본 맵을 좀 많이 좀 마스터해야겠죠. 자, 일단 반갑습니다. 나 근데 왜 한글이 안 쳐지냐 저거?
그거 엔터창 치고 그 입력란에다가 우클릭하시면 언어라고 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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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어요?
보이시나요?
우클릭? 아, 어? 아, 어? 된다. 한국어 맞는데?
되나요?
안 돼요. 저 한국어 했는데?
한국어 누르고 한번 다시 누르시고 다시 한영키 다시 눌러보시겠어요?
네. 한국어, 안 되는데요? 뭐지?
이게 레포데 버그여가지고 가끔 그러더라고요.
뭐지? 원래 저 이거 영문을 쳐지면 제가 어떻게 방법을 쓰냐면, 한영키를 누른 다음에 Shift Alt를 누르면 KR이 떠요. 근데 지금 제 방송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KR이 뜨는데도 불구하고 한글이 안 써져요.
음,
이런 아까 전에 카라님 방송을 한번 참여한 이후부터 지금 자꾸 이렇게 됐는데 뭔가 좀 이상하네요 지금.
왜 이러지?
뭔가 막 총알도 많아지고. 라스트 오브 어스요? 올릴게요. 와리님 올릴게요. 지금 제가 그 유튜브 영상 제가 다 지웠어요. 처음부터 한다고. 다시 올릴게요. 아, 네. 기억을 해주세요, 일단. 일단은 오늘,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뭐? 머신님 같은, 그런, 일단 뭐, 네. 등장했다는 거. 저야 뭐, 영광이죠. 지금 솔직히, 레포데에서 뭐, 일단은 뭐, 사람들이 많이 죽은 것도 그렇지만, 더군다나 아프리카 더 죽었어요.
아, 그래도,
없어, 사람들이 아예 없어요. 그래서, 지금 아프리카에서 레포데로 뜨려면, 정말 꾸준하는 거를 모자라서 다시 한번 예전에 그 전성기까지 가려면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멤버들 많이 모집하고 있어요. 지금 딱 등장하셨네 지금. 반갑습니다.
아이고,
자, 지금 페가수스님이 와, 지금 잘하는 거 딱 이유 한 가지. 일단 피가 100이야. 난 피가 55인데 와, 페가수스 와, 피가 100입니다. 100. 저건 뭐 잘한다는 이유 중에 하나죠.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
피를 먹어주고요. 그 다음에 진행하죠. 아, 오늘 좀 뭔가 괜찮은데? 아, 저 오랜만에 진짜 뭐 게임장 게임을 하고 있네요, 지금. 와, 괜찮네요.
아유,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요.
당연하죠. 누구랑? 나랑. 내가 누구?
아유,
사쿠라입니다. 사쿠라가 누구? 나입니다. 나가 누구? 아, 네, 거기까지 할게요.
좋습니다.
네. 자, 지금 BJ님 한 분이 지금 제 방송을 보고 있는데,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들어가죠.
아씨.
욕하지 마시고요.
이거 안 했어요.
아, 욕, 아, 괜찮아요.
뭐라고요?
아, 괜찮아요.
뭐가요?
아, 괜찮아요.
예?
욕한 거 괜찮다고요.
뭐가 괜찮아요?
아, 몇 번을 말해.
저는 안 괜찮아요.
네, 저도 안 괜찮아요.
예.
네. 아,
예.
뭐야.
미친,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내가 좀비 줄 알고 쐈는데. 괜찮아요. 뭐, 알아서 해주시겠지, 뭐.
아,
이게 고수분들이 세 분이나 계신데.
아, 아.
뭐, 그럴 수 있는 거지, 아마. 자, 자, 아직 딜 안 들어갔어, 지금. 자, 큰일 났네. 아직 딜 안 들어갔네. 큰일 났네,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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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이스.
네, 죽었죠.
아유, 아깝다.
네? 아깝다고? 아, 네?
아,
뭐라고요?
뭐야?
아니요.
네. 방금 전에 진실의 목소리를 들었어요.
아닙니다.
네, 네, 좋습니다.
<laughs> 뭐야. 저분 죽으시겠다.
아, 카라니 무슨 아이디 두 개나 있어요? 그러면 뭐야, 그 아이디는 뭐예요? 아니, 여자 걸 들어왔어요. 아니, 지금 뭐 염장 지릅니까? 지금 설마 여친 걸로 들어온 겁니까? 염장 지르시는 거예요? 에? 커플 지옥 뭡니까? 커플 지옥? 정말
여기 매그넘.
도끼면 충분합니다. 혼돈 이렇게 막는 거죠. 근데 왜 날 왜 더 누군가 날 팀킬한 거 같지?
<laughs> 절대 아닙니다.
아이디가 3개라고요? 아, <laughs> 아이디 3개나 돌려, 왜? 카라님, 설마 아까 전에, 카라님 제가 아까 카라님 제가 방송 참여했잖아요. 뭐 그 무슨 플러그인 적용했어요? 총알이 엄청 많아요, 지금.
그거, 다른 사람이 묻어온 플러그인도 다른 사람이 또 묻더라고요.
네.
이중으로.
아, 그래요? 아, 정말 좀비 같은 분이구만.
네, 그래서 한번 대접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상 있으면.
뭐 딱히 뭐 그렇게 뭐 무슨 뭐 게임하기에는 진행에 문제는 있는 건 아닌데, 아, 뭔가 막 자존심이 상하잖아.
그렇죠? 총알 많은 거 말고는.
네. 근데 막 존심이 상하는 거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난 치트 같은 거나 절대 난 용납을 안 하는데 왜 치트 같은 쓴 기분? 뭔가 총알이 무제한 같은 그 기분? 아, 뭔가 좀 기분이, 아, 이게 존심이 상합니다.
아, <laughs>
저 원래 전문가 유저인데, 네. 총알이 많아진다라. 뭔가 좀. 그리고 또 그 한글이 안 쳐져요, 한글이. 저를 강제 원어민, 네, 영어, 네, 미국 주민으로 만들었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밀치기만 해주시면 돼요.
어, 뭐야, 뭐야.
어이? 아, 괜찮습니다.
네, 아하.
천천히 살리시면 됩니다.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는 겁니다. 미안하시면 계속 참여하시면 돼요. 끝까지. 죽을 때까지.
레포데가 없을 때까지. 하지만 그는 대답이 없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지만 그는 감사하다고 했다.
아, <laughs>
제가 하겠습니다. 카라님, 언제 한번 참여 같이 하시죠. 멤버들 다 불러오세요. 한번 같이 한번 진행하시죠.
탱크.
아, 근데 원래 기본 맵인 무자미가 정말 가장 그나마 맵 중에서 제일 재밌는 게 뭐냐면, 뭔가 맵의 그 유형설?
아이고.
뭔가 좀 맵의 루트가 너무 확연하게 재밌어요. 딱딱 이대로 가면, 그러니까 뭐 길 헤매지 않고 딱 이런 이런 저런? 네, 그런 게 재밌는 것 같아요.
국민맵이죠, 국민맵.
그렇죠. 기본의 기본 맵. 하지만 기본 맵도 어렵게 난이도를 설정하면 어렵다는 거.
맞습니다.
그것이 중요한 포인트겠죠. 자, 설마 누구 TV 보나요? <laughs> TV 보나요? TV 소리 들리는데? 현재 여러분들은 제 방송을 보시면서 TV 소리같이 같이 들리는 그런 방송을 보고 있습니다. 이중방송이라는 거죠.
뭔가 TV 열심히 보시는데. <laughs>
자, 5, 2, 1, 히트!
재미난 거 보시는 것 같은데. 여기 화염병 있어요? 화염병.
네, 연병알.
아, PC방이셔가지고 조금 시끄럽다.
아, PC방이에요? 아, PC방이시구나. 근데 왜 마이크를 안 하세요? 원래 마이크 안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은요, 저보다 목소리가 좋아야 되는데? 저보다 목소리가 좋으면 마이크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자, 페가수스님?
어.
아, 아, 또 올라왔다.
네네네.
네네네, 마이크 하시면 돼요. 짜죠, 당하면 바보.
저 어디가?
짜라란. 탱크 뜰빌, 아래. 아, 비아라 오늘 많네, 오늘.
알파 감전 드릴게요.
좋습니다. 일찍 깨어날게요. 일찍 깨어났어요. 문 열어놨다는 얘기입니다. 탱크가 뜰 때, 오우, thank you인데. 뭐 안 뜨면 나의 thank you고. 좋네요. 어우, TV 소리 정말, 와우. 마치 게임을 하고 있는 건지, TV를 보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탱크 안 나오겠죠? 안 나오나?
나올 것 같아요. 자, 마이크 안 하시면 페가수스님 그 마이크 잘 꺼주세요. 안녕하세요.
위치.
야,
깨작깨작 버니가, 어우, 정말 이럴 때 유용하네요. 빨빨 가니까.
아이고, 아이고, 저 누우셨는데.
아, 괜찮아요. 그럴 수 있는 겁니다. TV 소리 때문에 다운되신 거예요. 자키가 빡쳐서 그래요. TV 소리 때문에.
안 먹어.
<laughs> 자기가 마이크 끄라고 잡았네요.
그렇죠. 한번 해라.
탱크 안 나왔네?
그런 말이죠.
어?
짜라란. 아니, 가능합니다, 고릴님. 기다려봐요. 가능해요.
요.
오, 야.
어디가?
잘 가. 아싸. 아, 뭐야, 이거.
다음 시청 가시죠. 레포데와 윈스턴과 함께합니다.
<laughs>
자, 이제 여러분들, 시청자 참여 또는 레포데에 같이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아이디 이거니까요. 스팀 아이디 친추하셔서 저한테 많은 관심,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 같이 참여하시면 됩니다. 뭐 자기가 참여를 하고 싶은데 실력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깔끔하게 고급 정도만 실력 되셔도 되니까 언제든지 많은 관심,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고급 정도만 돼도 돼요.
아우, 고급도 어려운데.
네, 고급 정도만 돼도, 네, 충분히 되니까, 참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레포데 방송 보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죠. 다음 챕터는, 어떤 거 할까요? 버시님?
아무 축제 가시죠? 아무 축제.
오케이, 나이스. 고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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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릴님. 드디어, 네, 우리 레포데의 새로운 멤버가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뭐, 번인은 모르겠는데, 일단 근탱 가능하신 분이고요. 정말 잘합니다. 네, 정말 잘하시는 분이에요. 자, 이제 이분 참여했으니까,
어이구.
이제 앞으로 참여하실 겁니다. 이대로 가시죠.
아!
어이구, 죄송합니다.
뭐야?
제가 누를 테니, 네.
엔간한 건 다 가능한데, 제가 오랜만에 해가지고,
괜찮아요. 저는 3년 만에 해보는걸요?
어우.
뭐라고요? 어제 하지 않았어요?
자, 레포데 함께 하겠습니다.
<laughs>
어제 한 걸 기억하네.
레포데 함께 하겠습니다. 자, 다 여기서 막으시면 돼요. 제가 친절하게 불까지 제가 질러줄게요.
어이구.
문 닫는 거는 어려울 때 상황 문 닫으면 돼요. 이 문이 정말 중요한 게 벙커 역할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 이제 스왑만 해주면 뭐 기본기가 되기 때문에 뭐 혼자서도 막아도 돼요. 사실상 문제는 없는 거거든요. 안 그러겠습니까? 하.
필 드세요, 필. 오케이.
자, 전문가에서는요, 피가 60 이하면 무조건 치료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만 주변한테 한두 대 맞았을 경우에는 그게 포인트가 되거든요. 이럴 때 문 닫는 겁니다. 이럴 때. 그러면 또 이제 벙커 역할을 해주겠죠.
어머.
자, 폭파. 와, 정말 뭐 게임이 너무 쉬운데 이거? 이거 전문가 맞아요? 이거 시험하는 것 같은데?
와, 이게 머신님 때문에 그런가?
엄마야.
머신 효과라고 하죠? 게임을 전문가인데 쉬움으로 만들어주는, 네, 효과.
아, 저 때문인가요?
머신님의 효과입니다.
아이고. 잠시만요. 저 전화 좀 받을게요.
네, 바꿔보세요.
죄송해요.
자, 충분히 가능합니다. 앞에 근처 헌터 있고요. 헌터 키 잡는 거죠. 센스있게 타이밍만 잘 맞춰주시면 헌터가 아무리 쫓아와도 문제없어요. 하지만 조키는 남다르다는 거. 헌터는 타이밍이 잡기가 쉬워. 근데 조키는, 아우, 좀 짜증납니다. 조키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조키는 좀, 레포데 수년한 저도 조키를 잘 막질 못하겠어요. 헌터는 쉬운데.
오, 오.
좋아요. 출발, 고! 아, 뭐, 저희 문제없이 그냥 가고 있네요. 뭐, 이런 체제로 가면은, 뭐, 게임 깨는 거 시간 문제일 거 아니겠습니까? 다음으로 가야죠. 자, 고릴님은요, 다음 판 참여해주세요. 자, 그리고 페가수스님. 페가수스님도 지금 웬만큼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카톡 아이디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의사가 있으신다면, 저희 사쿠라TV 멤버로 한번 들어올 생각 있으신지, 카톡으로 여부 주세요. 제 방송이 이제 앞으로 매일 밤 8시에 이제 방송을 진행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같이 참여하는 그런 선수로 했으면 좋겠어요. 시간이 되신다면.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누구냐? 당연히 머신님, 당연히 머신님도 참여해 주셨으면 정말 thank you very thank you 감사하겠습니다. 원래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원래 레포데는요, 솔직히 아프리카가 좀 이제 많이 역캠에 물이 올랐잖아, 그죠? 역캠밖에 없잖아. 그러면 게임 방송에서 성공하려면요, 특히 인기 없는 막 그런 게임 방송에 성공하려면 솔직히 저희끼리 적대 관계를 두면 안 돼요.
아야. 나?
예를 들어서 물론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카라님과 저랑 같은 레포데 방송이잖아요. 하지만 솔직히 남이잖아요, 그쵸? 남이잖아요. 근데 이런 적대 관계를 두면은요, 절대 아프리카에서는요, 레포데로서 절대 성공할 수가 없어요. 합쳐야 돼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사업자로 구분한다면 동업을 해야 한단 말입니다.
아야.
동업을 해야지만 이게 같이 뜨는 거지. 뭐, 너도 레포데 방송해? 그럼 나도 레포데 방송해야지. 넌 그런 컨텐츠 해? 나는 이런 컨텐츠 해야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적대 관계를 두면요, 절대 레포데 절대 성공 못합니다. 네, 뭐 감스 같은 막 그런 초인기 BJ가 뭐 그냥 아무것도 뭐 레포데를 뭐 좆도 못해도 레포데만큼 몇몇 명은 보잖아, 그죠? 하지만 저희는 아무리 열심히 해봤자 그게 안 된다는 거. 하지만 가능하게 하려면 저희끼리 뭉쳐버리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절대 적대관계만 안 두면 돼요.
아유, 충분하죠.
이해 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다들 잘하셔가지고 뭐, 충분한데요?
에이, 아닙니다. 아직은 뭐 무자비밖에 안 되는군요. 장대비나 <laughs> 교차로 거길 봐야죠. 그리고 애드온 맵 중에서는 제가 지금까지 애드온 맵 중에서 제가 한 번도 못 깬 맵이 있어요. 두 개구나, 두 개.
어떤 거요?
첫 번째는요, Toilet이고요.
전기,
Toilet이라는 맵이 있고요.
어떤 거요?
Toilet.
아, Toilet.
예, 아마 그 들어봤죠. 막장 맵. 예전에 제가 그거 많이 했었는데.
그, 막, 변기 떨어지고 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막장 맵. 그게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그것도 못 깨봤어요.
함정 있고.
그 뭐냐. 이름 까먹었는데, 그 뭐지? 나무 맵인데, 포레스트 맵인가? 그 map, forest map도 막장 맵이라서, 진짜, 난이도를 쉬움으로 해도 못 깨요.
음,
너무 막장이야. 막장을 만들어놨어.
맵 자체가 너무 어렵나 보네요.
예. 그게 그냥 죽게 만들어놨더라고요. Toilet을 해보면,
아,
Toilet에 비하면은 스페이스 조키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죠.
아니, 깨지 말라고 만든 맵 아닌가요, 그 정도면?
네, 근데 그거를, 좀 깨고 싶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머신님이 있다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저도 한 번도 안 해보면 좀 약해가지고, 한번 해봐야겠네요.
그러니까 연습을 해봐야겠죠?
<laughs>
그리고 애드온 맵 중에서 좀 재밌는 맵을 뽑자면, 일단 반지의 제왕 맵 재밌고요. 그 다음에 2019는 가장 뭐 기본의 기본이라 할 수 있는, 네, 그것도 재밌고.
다시,
그 다음에 또 어딨냐, 또 뭐냐.
음,
지금 제가 애드온 맵을 총, 제가 많이 갖고 있어서 레포데 게임 용량만, 설치 용량만 70기가예요. 레포데 용량만. 스킨도 별로 없는데. 그래서 애드온 맵을 좀 다 해봐야 되는데 지금까지 아직까지도 애드온 맵을 못 해본 게 많습니다. 옛날에 녹화를 많이 떴어야 되는데 녹화를 안 해가지고.
아, 맵이 그렇게 많아요?
예, 그렇게 많아요.
와,
그래서 이제 그런 그 맵의 좀 균형들을 좀 많이 좀 잡아주면 좋을 텐데, 예전에는 좀 많이 좀 방송에 미쳐가지고 레포데뿐만 아니라 막 오로지 녹화 방송 말고 생방만 고집을 해가지고 더군다나 유튜브를 또 몰라서 그때는 그때 많이 좀 시간이 아깝죠. 그 유튜브만 다 뽑았어도 지금까지 유튜브 한 못해도 한 거짓말 안 치고 못해도 3,000개 나왔을 거다.
와, 3,000개.
레포데만 3,000개. 진짜요.
와,
진짜 옛날에 진짜 많이 했어요. 레포데.
그럼 녹화만 다 했어요?
김노랑하고 진짜 많이 했죠. 자, 이들어 갈게요. 자, 이번 맵, 무자비 깨고요. 다음 맵은요, 깔끔하게 조금 난이도 높여서 말라리아 진행하죠.
아, 말라리아 좋죠.
말라리아가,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장대비 다음으로 어려운 맵이에요. 말라리아가 좀 짜증나는 맵이죠. 말라리아도.
아니면 다이렉트로 장대비를 아실까요? <laughs>
장대비 할까요? 그럼 장대비 가시죠.
자, 페가수스님은요?
장대비도 알고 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네. 그렇죠. 장대비를 룰을 알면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단합이 안 맞으자면 좀 참 많이 좀 특히 막 그런 게 있어요.
그쵸, 예.
평소에는 잘 깨다가 갑자기 안 되는 날이 있어. 갑자기. 그런 날 걸려버리면, 아, 할말 안 나죠. 자, 다음 맵은요. 페가수스님 한번 좀 쉬어주시고요. 지금 대기하고 있는 저희 또 고릴리라고 있는데, 그분께서 예, 교체 좀 해주세요. 네, 장대비는 고릴님 대신 참여하겠습니다. 고릴 저분도 잘하시는 분이거든요.
탱크 나왔네요.
고릴 저분이 배그도 잘해. 배그도 기본 시작하면은 항상 한 10kill은 그냥 해요.
<laughs>
컨트롤 출중하신 분입니다. 하지만 성격이 윈스턴. 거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하.
거기까지 하도록 하죠. 좋습니다. 자, 탱크 직격 5방 맞으면 아웃이죠.
오, 깜짝이야.
좋아요. 2대 맞고요. 아, 벌써 끝났네. 진짜 이거 난이도가 너무 쉬운데? 이거 전문가 맞습니까? 우리 저 이거 리얼리즘 바꿔야 되나?
아, 리얼님 재밌죠.
자, 다음 판 장대비네요. 기대가 됩니다. 자, 시청자분들 중에서 레포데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제가 한 가지 조언 하나 할게요. 총은요, 자신이 샷건을 좋아하는데, 샷건을 좋아하잖아요. 그럼 샷건만 들면 안 돼요. 모든 총들을 다 잘 쓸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럼 맵을요, 자연스럽게 자유능란하게 재밌게 할 수 있어요. 제가 전수하는 비기입니다. 샷건을 쓸 장소가 아닌데 샷건만 고집하면은 예, 안 되죠. 예. 그래서 상황에 맞게끔 총을 바꿔주시면 상당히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전문가라 해도 4명이서 에케나 M16으로 탱크를 갈기잖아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한 7초 컷? 아, 7초도 안 될 것 같은데?
아이씨.
오, 이분 뭐야.
내가 레포데를 좀 뭔가 좀 룰을 알잖아요. 게임이 쉬워집니다. 너무 쉬워요. 그러니까 오로지 막 남들이 힘들게 하는 걸 우리는 재밌게 하고 있는 거지. 막 우리 막 보세요. 막 여유있지 않아요? 놀면서잖아 지금. 자, 근처 스모커. 그리고 이제 만약 당한다 하더라도 일단 피드백 정말 빨리빨리 되기 때문에, 네, 백업 자체가 빠르기 때문에 문제가 없어요. 걸려도. 아, 정말 다 잘하시네요. 진짜 오랜만입니다. 궁합이 맞네. 좋습니다.
이제 탱크 나올 것 같은데.
어휴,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한두 번 다 괜찮습니다.
아이고. <laughs>
자, 탱크는요, 직격 5방이죠. 어딘가요? 자, 주저봅시다. 벌써 끝났어. 자, 2방, 3방. 짜라란.
아.
그거 아십니까? 저희가 탱크를 쫓고 있어요. <laughs> 탱크가 저희를 쫓는 게 아니고 저희가 탱크를 쫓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화력이란 얘기죠. 더 놀라운 사실 한 가지 알려드릴까요? 예전에는요, 머신님이 지금 엄청 잘하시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정말 레포데 한참 이슈였을 때 정말 잘하시는 분들 진짜 많았어요. 정말 정말 많았어요. 많다 못해 막 정말 하여튼 너무 많았어. 막 바글바글했어. 하지만 요즘엔 없다는 거 다 사라졌습니다.
확실히 다 막 타 게임으로 갈아타셨죠? 그 레인보우 식스 같은.
다 이제 안 하죠? 네, 안 하죠 이제. 자, 스페이스 누르시고 빨리 곧바로 장대비를 가겠습니다. 현재는 레포데와 오랜만에 고수분들과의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잠시 화장실 타임 가져도 되겠습니까?
네, 갔다 오세요. 지금 시간은요 8시 54분이니까 9시에부터 진행하시도록 하죠.
네.
레포데 함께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양.